우와! 생활 한복이야.
노래.
뭐 노래가. 어, 너 오늘 어깨뽕 입고 온 이유가 혹시 여기서 춤추려고?
예상했지. 까를로스? 까를로스면은
난 사실 까를로스라 해서 돈가스 집인 줄 알아.
저런 친구 어떻게 생각해요?
등 돌려서 그냥 돈까스 하나 시켜봐 그러면. 하나 먹자.
<laughs> 오늘은 세 개의 음식을 먹기로 작정을 했으니까 나는 안 먹어본 음식을 한번 시켜보겠어.
감바스 먹을까?
감바스 일단은 에피로 하나 딱 먹고 그걸로 이제 입맛을 이렇게 다스린 다음에 이제 메인으로 싹.
야,
응?
치차론?
그게 뭐야? 각종 허브에 마리네이드해서 마리네이드 생선 돼지갈 마리네이드 해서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뭐 어떤 아 레모네이드인 줄 알았네.
허브에 절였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미안.
아유,
저런 친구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이걸 이렇게 빵을 넣고 이거 새우가 이건 메인이거든요. 새우를 이렇게 하나 올리고 이걸 여기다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는 거야.
나는 그냥 이것만 먹어볼래.
음, 맛있다.
그치?
음. 음, 이거 먹어볼까, 이제?
그래. 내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 음.
어때?
근데 진짜 이게 너무 처음 맛보는 거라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지 좀 한 삼 분 정도는 더 씹어볼게. 진짜 특이하다. 내가 무슨 말을 해, 왜 그렇게 했는지 이해돼?
일단 되게 고소해.
뭔가 먹물로 만든 밥이기 때문에 전복죽 같은 느낌이 들어요. 난 죽 같지 왜 이게?
어, 딱 그 맛이야. 버터밥? 버터밥 맛?
강렬한 뭐 간이 돼 있는 건 아니고 되게
응. 네, 먹물 자체가 짜지 않아?
모르, 그건 모르겠네. 그거는 이제 오징어가 바다에 있으니까 짠 게 아닌가? <laughs> 맞지 않아? 맞지 않아?
어?
아, 재밌다.
오징어가 바다에 있으니까.
안 씻어? 오징어 안 씻어?
서지 재밌다.
아니, 맞지 않아요? 이게 마리네이드한 음식인데,
돼지갈비래.
음, 마리네이드가 아까 뭘 하셨더라?
허브에 절였다고.
어, 똑똑한데?
너 얼굴 지금 절었어. 거울 봐봐.
<laughs> 좀 저랬어?
땀에.
아니, 좀 더워 죽겠어요. 왜 이렇게 오늘따라 구석탱이에만 전 앉는지. 음, 어때?
족발인데?
먹어볼게요. 족발 맞아요.
고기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
훈제된 족발. 약간 우리 스타일인데?
응.